안녕하십니까. 솔웍스 주식회사 이덕규 강사입니다. 금일 꿀팁 영상은 지난번에 배웠던 디이티티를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지난 꿀팁 영상과 비슷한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디이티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직 사용에 미숙한 분들은 지난 꿀팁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꿀팁 영상과 이번 꿀팁 영상에서의 큰 흐름은 비슷하게 진행되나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지난 꿀팁 영상에서의 브이아이 하나를 사용한 것에 반해 이번 꿀팁 영상에서는 브이아이를 두 개 사용했을 때의 동작을 테스트하고 결과를 보이려고 합니다. 즉, sub 브이아이를 사용한다는 표현이 되겠죠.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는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한 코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main 브이아이 안에 sub 브이아이가 놓여있는 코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sub 브이아이의 코드부터 살펴보면 for loop를 천 번 돌려서 크기 천인 배열을 만드는 코드입니다. 이 sub 브이아이가 main 브이아이 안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번 루프가 돌 때마다 반복 호출되는 동작으로 진행되어집니다. main 브이아이는 while loop를 이용하여 매번 일 초에 한 번씩 반복 동작을 실행하며 배열 만들기 함수가 입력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sub 브이아이를 통해서 만든 크기 천인 배열을 누적해 나갑니다. 즉, 루프가 n에 반복한다면 main 브이아이 안의 배열의 크기는 천 곱하기 n인 배열이 되겠죠. 이때 main 브이아이 안에서 정지 버튼을 클릭하면 sub 브이아이에서 만든 크기 천인 배열과 main 브이아이 안에서 만든 크기 천 곱하기 n인 배열이 파일에 저장되어집니다. 각각 이름은 서브 점 티엑스티, 메인 점 티엑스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LabVIEW 코드를 전부 만들었다면 실제로 디이티티를 이용해서 메모리 할당 등을 확인해 볼 건데요. 디이티티를 돌려서 사용자가 원하는 값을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피피티 화면과 같이 캡처 세팅을 설정해야 합니다. 저는 이번에 메모리 할당과 브이아이 실행 부분을 전부 체크하고 디이티티 동작을 테스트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메모리가 할당되어질 때는 물론 브이아이가 실행될 때마다 상황과 값들을 디이티티에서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그 화면을 우측 화면의 디이티티에서 확인 가능하고 실제 설명 이후 테스트를 진행하고 난 뒤의 결과로도 확인 가능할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데이터 부분의 설정 중 최대 이벤트 수를 십만으로 하였고, 이벤트 수를 넘어가면 오래된 것부터 삭제하여 이벤트 수를 유지하는 동작을 설정하였습니다. 디이티티를 실행하면 logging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되어 모니터링 값 또한 실시간으로 쓰이도록 logging 탭도 설정해 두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상이 테스트를 위한 LabVIEW 코드와 DETT 설정이었고, 실제로 이러한 환경들을 토대로 테스트, 즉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테스트란 이름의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미리 만들어 놨던 LabVIEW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앞서 피피티에서 설명했던 코드와 동일한 코드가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sub 브이아이까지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LabVIEW 코드를 열었다면 저희는 이 LabVIEW가 돌 때마다 메모리 할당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디이티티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디이티티를 실행한 다음에 설정들을 맞춰줄 건데, localhost, LabVIEW와 지금 통신하기 위한 아이피와 포트 번호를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캡처 세팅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때 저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 실행과 메모리 할당을 전부 체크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데이터 쪽에 가셔서 저는 십만 개까지만 데이터 수를 보고 오래된 것부터 밀어내는 형식으로 맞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파일이 자동으로 저장하게 만들 건데, 그때는 Enable Logging 버튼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저장되어질 경로를 맞춰줘야 되겠죠. 저는 바탕화면에 디이티티라는 이름으로 저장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디이티티라는 이름의 텍스트 파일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게끔, 테스트 폴더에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LabVIEW 코드도 한번 봐서 경로를 제대로 설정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바탕화면에 테스트란 폴더에 sub 점 txt, 바탕화면에 테스트란 폴더에 main 점 티엑스티가 만들어지게끔 되어 있죠. 그러면 전부 설정이 완료됐다면 디티티를 실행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LabVIEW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LabVIEW가 실행될 때마다 브이아이가 sub 브이아이가 실행될 때마다 실행되어진, call되어진 부분에 대해서 값이 모니터링 되고, 그리고 배열이 만들어질 때마다 사이즈가 이렇게 값이 매칭이 되겠죠. 그럼 이 상황에서 LabVIEW를 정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디티티도 stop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제 만들어진, 만들어진 텍스트 파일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테스트 폴더에 가서 DETT 폴더를 하나 열어주시고요. 이 디티티에 있는 DETT 텍스트에 있는 내용들은 DETT 모니터링 값들이 그대로 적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구십삼 번까지 이벤트가 일어났는데 얘도 구십삼 번까지의 이벤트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상황에서 저희는 이제 테스트 폴더의 main 점 텍스트와 sub 점 텍스트의 크기를 한번 봐볼게요. 자, 각각 할당된 크기들을 봐주시면 main 점 텍스트는 팔만 사천사 바이트가 할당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ub 점 텍스트는 사천사 바이트입니다. 이게 DETT 점 텍스트 파일에 써져 있으면 제대로 메모리 할당에 대한 값을 모니터링 한 게 되겠죠. 자, DETT 파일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구십 번과 구십일 번, 구십 번과 구십일 번 메모리 free라고 해갖고 할당되어 있는 메모리가 이제 동결되어지는 부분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부분을 각각 보면 사이즈가 팔만 사천사와 사천사로서 동일하게 이 main 점 텍스트에 있는 크기와 sub 점 텍스트에 있는 크기랑 동일한 수치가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화면은 테스트 모두 완료했을 때의 상황을 보이는 화면입니다. 폴더 안에 디티티에서 생성되어진 파일과 LabVIEW로 인해 생성되어진 두 개의 파일들이 존재하고 존재하고 있다는 건 방금 전 실습을 통해서 알 수 있었죠. 실제로 피피티 화면에서도 그러한 결과를 사진으로 확인 가능하며 메인 파일의 크기는 십이만 사천사 바이트, sub 파일의 크기는 사천사 바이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니 밑에 사진에서 동일하게 사이즈가 십이만 사천사, 사천사로 쓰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결과 사진은 제가 미리 테스트를 진행하고 만든 결과 사진이라 제가 방금 실제 돌리고 나온 테스트 결과랑은 상이할 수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금일 저희는 지난 꿀팁 영상의 연속적인 내용으로 두 개 이상의 브이아이를 만든 다음 디이티티를 돌렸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꿀팁 영상은 디이티티의 장점 중 하나로 부각되어지고 있는 LabVIEW 실행 파일에서의 모니터링 결과 확인이라고 하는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초기에 제가 디이티티의 경우는 LabVIEW 개발용 코드인 브이아이 외에 실행 파일 자체에서도 동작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제 그 동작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이렇게 하면 설치 피씨에 디이티티를 설치하고 실행 파일과 통신을 한 뒤 값을 받는 것으로 실제 이 프로그램의 상황이 어떠한지를 분석할 수 있다는 용이하다는 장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을 때 메모리나 참조 부분에 관한 문제였다면 어떠한 문제로 인한 것이고 어떠한 부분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쉽게 알아낼 수 있겠죠. 이처럼 디이티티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향후 프로그램 참조 및 메모리 분석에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금요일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